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선고유예가 전과로 평생 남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어, 선고유예에 대해서 이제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그 선고유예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이제 오늘의 주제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뭐 특히 여기 잠깐 언급하면은 선고유예가 전과로 평생 남나요? 뭐 외부에서 알 수 있나요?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문의하시는데, 예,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고자 이제 오늘의 주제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예, 우선 들어가기 앞서 선고유예란 뭔지 알아보게 되면, 선고유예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자격정지 또는 벌금형을 선고할 경우, 선고할 경우입니다. 선고할 경우, 예, 범인의 연령, 성행, 지능과 환경, 피해자에 대한 관계, 범행의 동기, 수단, 결과, 범행의 정황 등을 고려하여 니, 고려하여 뉘우치는 정상이 뚜렷할 때, 그러니까 반성하는 게 뚜렷할 때 그 형의 선고를 유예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 그러나, 그러나 자격정지 이상의 형을 받은 전과가 있는 경우에는 예, 선고유예를 내리지 못하게 됩니다. 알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선고유예를 받게 되면 선고유예 효과입니다. 예, 선고유예를 받은 날로부터 이 년이 경과되면 면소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면소된 것으로 간주되지만 일반적인 면소와 좀 차이가 있다는 점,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보시면, 그러면 보시면 선고유예, 예, 오늘의 주제인 선고유예 정, 전과로 평생 남는, 남을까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면, 형의 실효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하면 범죄 경력 자료에 선고유예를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즉 선고유예와 선고유예 실효, 예, 이런 거를 좀 적, 적어놓게 포함시키고 있고, 그 다음에 범죄 경력 자료를 삭제하는 규정은 없어서, 예, 전과로 평생 남게는 됩니다. 남게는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선고유예를 받은 뒤 이 년이 경과하면 면소된 것으로 간주되나, 예, 범죄 경력 자료, 즉 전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뭐 다시 설명드리는 겁니다. 다만, 다만, 예, 취업 등을 위해서 외부에서 조회를 하는 경우에는, 예, 뭐 조회가 되지 않습니다. 뭐 요거 보시면 되고, 다시 말하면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드리는 겁니다. 추후에 범죄에 연루되어서 수사기관의 조사를 받게 된 경우에는, 예, 선고유예를, 예, 받았다는, 예, 전과가 확인이 되나, 예, 취업 등을 위해서 외부기관에서 조항을, 조회를 하는 경우에는, 예, 조회가 되지 않습니다. 이거 본인이 조회하면 당연히 조회됩니다. 본인이 조회하는 건 조회되는데 외부기관에서 하면은 좀 제한이 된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선고유예를 받고 이 년이 경과한 경우에만 그렇지, 경과하지 않는 경우에는 이거 그 외부기관에서도 조회할 때는 나오게 되는 겁니다. 예, 그렇게 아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좀 정확하게 아셨으면 좋겠고, 뭐 선고유예 관련해 가지고 이제 뭐 많은 설명들이 있는데 이게 좀 제일 정확합니다. 그냥 심플하게 생각하면 전과로 남고, 전과로 남는 거는 남고, 그 다음에 이제 외부 기관에서 확인할 때는 좀 제한이 된다는 점, 그러니까 이 년이 경과하면, 예, 그거 알고 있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선고유예를, 어, 다른 형을 받는 것보다 선고유예를 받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예, 아까 법률에 규정되어 있듯이 보시면, 예, 개, 이런 거를 고려해가지고 뉘우치는 정상이 뚜렷할 때 선고를 유예하는 거기 때문에 추후에 뭐 수사기관에서 문제가 되거나 혹시나 이제 외부에 뭐 이 년 안에 취업을 하게 돼야 되는데 이제 뭐 외부기관에서 알려지게 되는 뭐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하게 밝혀지는 경우에도 선고유예를 받았다고 하면은 이제 말 그대로 뭐 좀, 아, 경한 거였구나, 아니면 이제 이, 이 사람이 이거에 대해서 뭐 좀 반성을 많이 했구나, 뭐 이런 것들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선고유예를 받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선고유예 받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거 아시면 되고, 그래서 요 사건은 제가 직접 진행한 사건입니다. 예, 일 심에서는 예, 집행유예가 나왔던 사건인데, 예, 군인 등 강제추행. 근데 예, 보시면 예, 저 이동현 변호사, 예, 그래서 보시면 예, 원심 판결을 파기한다, 형의 선고를 유예한다. 그래서 결국엔 예, 항소심에서 선고유예 받았던 사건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예, 그래서 뭐 오늘의 주제를 정리하자면 어, 범죄를 저지른 경우 기소유예 등 검사로부터 불기소 처분을 받게 되는 경우 전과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불기소 처분을 받도록 대응해야 됩니다. 그러나 예, 불기소 처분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뭐 피해자랑 합의가 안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불기소 처분이 어려운 범죄 자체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예, 차선책으로 선고유예를 받거나 아니면은 뭐 벌금형의 집행유예, 뭐 징역형의 집행유예, 뭐 이런 거를 받는 방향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우선은 선고유예를 받을 수 있으면 선고유예를 받는 방향으로 진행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뭐 선고유예는 에, 제가 뭐 아까도 간략하게 언급했지만 뭐 벌금형, 집행유예, 징역형과 달리 취급됩니다. 그리고 일반인들 관점에서 선고유예 받았다고 하면 기소유예보다 조금 더 센 거, 그냥 재판에 넘어가서 선처를 받았다, 요 정도 인식이 있기 때문에 에, 뭐 벌금형 받은 거랑 선고유예 받은 거랑은 예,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선고유예를 받게 되면은 뭐 말 그대로 벌금형이 나오면 벌금을 집행하지 않아도 되고, 어, 뭐 징역형이 나오면 징역형 뭐 당연히 예, 그 당연히 그런 거 형에 대해서 나온 형에 대해서 예, 집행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예, 그것도 굉장히 예, 유리한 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뭐 선고유예를 받는 방향으로 만약에 기소가 됐으면 예, 그 뭐 사안에 따라서 죄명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선고유예를 받을 수 있으면 예, 선고유예를 받는 방향으로 좀 사건을 진행해야 됩니다. 그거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형사사건에 휘말리게 된 경우 불기소 처분 내지 선고유예를 받기 위해서 섣불리 혼자서 대응하기보단 예, 사건 초기부터 다양한 형사사건을 다뤄본 예, 뭐 변호사님의 조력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음, 아까 위의 사건에서는 이제 그 일 심에서 집행유예가 나왔던 사건입니다. 근데 이제 저랑 같이 진행해가지고 제가 좀 법리적으로, 물론 이제 죄명을 좀 바꿨습니다. 법리적인 부분, 최신 판례를 이용해가지고 법리적인 부분을 주장을 하면서 이제 죄명 자체를 좀 변경을 했고, 예, 재판부에다가 그런 걸 어필하니까 재판부에서 이제 공소장 변경 명령을 내려가지고 이제 경한 죄로 변경이 됐고, 예, 그리고 선고유예를 결국엔 내려준 사건입니다. 예, 그런 것처럼 법리적인 부분을 다퉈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선고유예를 받고자 하면 변호사님 도움을 꼭 받아, 꼭 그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예, 도움을 받으실 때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예, 여러 형사사건을 진행해본 변호사님, 그리고 선고유예를 받아본, 예, 경험이 많으신, 예, 변호사님 도움 받아가지고, 예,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고, 예, 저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